이천 년 현대 유니콘스 대 두산 베어스 사 대 이, 이천일 년 두산 베어스 대 삼성 라이온즈 사 대 이, 이천이 년 삼성 라이온즈 대 LG트윈스 사 대 이, 이천삼 년 현대 유니콘스 대 SK와이번스 사 대 삼, 이천사 년 현대 유니콘스 대 삼성 라이온즈 사 대 이, 이천오 년 삼성 라이온즈 대 두산 베어스 사 대 영, 이천육 년 삼성 라이온즈 대 한화 이글스 사 대 일, 이천칠 년 SK와이번스 대 두산 베어스 사 대 이, 이천팔 년 SK와이번스 대 두산 베어스 사 대 일, 이천구 년 KIA타이거즈 대 SK와이번스 사 대 삼, 이천십 년 SK와이번스 대 삼성 라이온즈 사 대 영, 이천십일 년 삼성 라이온즈 대 SK와이번스 사 대 일, 이천십이 년 삼성 라이온즈 대 SK와이번스 사 대 영, 이천십삼 년 삼성 라이온즈 대 두산 베어스 사 대 일, 이천십사 년 삼성 라이온즈 대 넥센 히어로즈 사 대 이, 이천십오 년 두산 베어스 대 삼성 라이온즈 사 대 일, 이천십육 년 두산 베어스 대 엔씨 다이노스 사 대 영, 이천십칠 년 KIA타이거즈 대 두산 베어스 사 대 일, 이천십팔 년 SK와이번스 대 두산 베어스 사 대 삼, 이천십구 년 두산 베어스 대 키움 히어로즈 사 대 영, 이천이십 년 엔씨 다이노스 대 두산 베어스 사 대 이, 이천이십일 년 케이티 위즈 대 두산 베어스 사 대 영, 이천이십이 년 에스에스지 랜더스 대 키움 히어로즈 사 대 이, 이천이십삼 년 LG트윈스 대 케이티 위즈 사 대 이.